이분은 크로아티아라는 곳의 음악교사 선생님으로, 음악 선생님으로 계셨다가 이제 퇴, 이제 퇴임을 하시고 이제 계시는 분인데, 크라네 세락이라는 이 남자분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분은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요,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 근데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교통사고가요, 굉장히 크게 났어요. 보시면 낭떠러지로 차가 떨어지면서요, 몸이 차 밖으로 튕겨져 나갔어요. 근데요, 바로 이 사고가 나고 차는 구십 미터 절벽 아래로 추락을 했습니다. 옆에 보시면 차 추락하잖아요. 이게 당시 사고 영상은 아닙니다. 옆에처럼 차가 구십 미터 아래로 추락을 하고 이 프라네 세락이라는 분은 이 차에서 몸이 튕겨져 나갔어요. 그리고 차는 폭발했습니다. 이 세락이라는 이분은요, 몸이 튕겨져 나가면서 구십 미터 아래로 같이 추락을 했어요. 어떻게 됐을까? 구십 미터 아래로 추락했으면 당연히 엄청난 부상을 입었어야 돼요. 근데 이분은요, 떨어지면서 나무가지에 몸이 걸쳐지면서 부상을 거의 입지 않았습니다. 진짜 그냥 살짝 긁히는 정도? 경미한 부상만 입었습니다. 살으셨어요. 근데 더 대박인 거는요, 이 남자가 죽을 뻔한 사고를 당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세락이라는 이분은요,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달에요, 이분이 모처럼 휴가를 딱 얻은 거야. 그래갖고, 아, 이제 휴가를 즐기다가 이제 여행을 간 거죠. 여행 가서 막 휴가를 즐겼어. 뭐 삼 박 사 일이면 삼 박 사 일 막 즐겼어요. 그러다 마지막 날, 아, 이제 휴가 뭐 즐겁게 다 즐겼다. 이제 집으로 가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기차에 탑니다. 그리고 그 기차가 강 위를 건너게 돼요. 그 잘 가다가 그 기차가 강을 지나가는데, 강을 지나가는 그 순간에 기차가 탈선을 하면서요, 강으로 추락을 했습니다. 기차가 기찻길로 안 가고 옆에 갑자기 탈선을 해. 그러더니 옆에 강으로 기차가 추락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사고로 열일곱 명의 승객이 사망을 했습니다. 가벼운 사고가 아니었어요. 열일곱 명이 사망했어. 그런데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세락이라는 이분, 이분 어떻게 되셨을까요? 이분 기차가 추락을 했는데, 강으로 추락을 했는데 팔이 그냥 살짝 부러지는, 팔이 그냥 살짝 부러지는 정도의 부상만 입었을 뿐 목숨을 구하셨습니다. 그러고 또 일 년이 지나요. 일 년이 지나서 또 여행을 가려고, 이 세락이라는 분이 또 여행을 가려고, 아, 이번에는 여행을 어디로 가지? 아, 그래, 이번에는 뭐 예를 들면 울릉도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근데 이제 아, 여행을 가려면 뭘 타고 가야 되는데, 아, 뭐 타고 가야 되지? 기차는 이제 무서운 거예요. 왜? 기차 탔다가 대형 사고가 났었잖아요. 사망자가 열일곱 명이나 발생한. 그러다 보니까 기차를 타기가 무서워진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아, 이번에는 비행기를 타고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으로. 근데요, 또 더 대박인 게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요, 잘 타고 가다가 갑자기 비행기 출입문이 떨어져 나가요. 그러면서 이 세락이라는 분이요, 이 기압, 날고 있었으니까 비행기의 기압과 여러 가지 흔들림 그리고 바람으로 이 세락이라는 남자분이 비행기에서 떨어져요. 그러니까 출입문으로 빨려 나간 거야. 그리고 비행기는 추락을 했습니다. 비행기는 몸 전체가 두 동강이 나면서 승객 열아홉 명이 사망을 했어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되게 높이 날고 있었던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륙을 준비하고 이제 출발을 한 거야. 그리고 이제 뭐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비행기가 흔들리면서 출입문이 뜯어져 나갔고, 그러면서 그 바람에 이 세락이라는 분이 그 비행기 바깥으로 날아간 것 같아요. 그리고 비행기는 바로 추락을 한 거죠. 그런데 더 대박인 게요, 이 세락이라는 이분이 비행기에서 떨어졌잖아요. 날고 있는 비행기에서 떨어진 거예요. 근데 한 농가의 건초더미 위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부상 하나 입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 세락이라는 분이 비행기에서 땅바닥으로 떨어졌으면 아무리 비행기가 낮게 날고 있었어도 아, 바로 사망이겠죠. 그리고 같은 해에 이 사고를 당하고 몇 달이 지나가지고요, 또 여행을 가기로 해요. 여행을 참 많이 가셨어. 또 여행을 가기로 해. 같은 해. 그런데요, 사람이 큰일을 겪게 되면요, 트라우마가 생기잖아요. 이 세락이라는 남자분이 그게 생긴 거야, 트라우마가. 아, 이제 비행기도 무서워. 비행기에서 떨어졌잖아. 아, 기차도 무서워요. 기차가 그때 추락했잖아요. 아, 막, 아, 뭐 어떡하지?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이번에는 버스를 타고 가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버스로 이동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요. 버스에 탑승을 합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는 중에 이 타고 있던 버스가 강으로 추락합니다. 추락한 버스는요, 엄청 심하게 부서졌다고 해요. 완전 버스가 완전 이렇게 찌부라고 해야 될까요? 완전 이렇게 찌부가 됐대요. 높은 곳에서 아래쪽에 있는 강으로 추락을 한 것 같아요. 정말 무서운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버스 사고 같은 경우에는 이 버스에 타고 있었던 승객들의 대부분이 다 사망을 하셨대요. 큰 사고였던 거예요. 이것도 사망자가 일어났으니까 거의 다 사망하셨대요. 그런데 역시나 이 세락이라고 하는 이분은요, 버스에서 어떻게 탈출을 하-, 하셔가지고 사셨습니다. 또 부상 또한 거의 입지 않았어요. 기차를 탔더니 기차에서 사고가 나고요. 비행기를 탔더니 비행기에서 사고가 나고요. 버스를 탔더니 버스에서 사고가 나요. 근데 자기는 살아요. 근데 이것 말고도요, 이 일이 있고 나서 사 년이 흘러요. 사 년이 흘러가지고 이 세락이라는 이 남자분이 이제 자가용, 자기 차로 이제 출근을 하려고, 이제 아침 출근하려고 아침에 차로 이렇게 갑니다. 그 시동을 딱 켜요. 시동을 딱 켜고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차에서 불이 납니다. 차에서 폭발음이 일어나더니 차에서 불이 났어요. 대박이죠. 자기 차에. 근데 다행히 또 삽니다. 또 살아요. 그리고 또 칠 년이 지나요. 또 칠 년이 지나서 또 자기 차에 이제 또 출근을 하려고 이제 또 시동을 걸었습니다. 근데 또 차에서 또 불이 나요. 또 자기 차에. 두 번이나 난 거죠. 근데 또 살아요. 이 세락이라는 남자분은요, 총 여섯 번의 죽을 만한, 죽을 뻔했던 고비를 넘겼습니다. 살아남아요. 이 세락이라는 분이 이런 사고를 겪었고 또 이렇게 살아남았다 이런 게요, 사람들한테 알려지기 시작해요. 기사화가 조금씩 되기 시작하고 사람들한테 알려지면서요, 이 세락이라는 남자는 약간 좀 기적의 사나이, 어떻게 보면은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남자라고 화제가 돼요. 근데 이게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는 이 남자분이 운이 좋은 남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 이게 운이 좋다고만 할 수 없지 않나? 좀 어떻게 보면 제일 불행한 사람도 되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러잖아요. 솔직히 어떻게 보면 이 세락이라는 남자분이 어디를 갈 때마다 죽음이 따라다닌 거나 마찬가지잖아. 사람이 한 번도 당하기 힘든 그런 죽을 뻔한 사고들을 몇 번이나 당하고. 그런데요, 이분이 결정적으로 아, 이분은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 맞아 라고 확정 짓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이분이요, 이천삼 년도에 일흔네 살의 나이에 재혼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특별한 결혼 선물을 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이 옆에 와이프분한테 결혼 선물을 해주고 싶어.
아, 뭐 해주지? 좀 뭔가, 뭔가 특별한 걸 해주고 싶은데. 그래서 이분이 고민하다가요, 복권을 샀습니다. 복권을 사서 와이프한테 주려고 복권을 샀어요. 특별하잖아. 그래서 복권을 사서 로또처럼 번호를 적어서 선물을 주려고. 그런데 자, 그 자기가 번호를 쓰고 자기가 샀던 그 복권이요, 당첨이 됐습니다. 몇 등이 됐을까요? 몇 등? 일 등이 됐습니다. 당시 일 등 당첨금 우리나라 돈으로 십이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내내 죽을 고비 넘기다가요, 이번에 복권 일 등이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당첨금으로요, 이 세락이라는 이분이 어느 섬에 되게 호화스러운 그런 별장 같은 곳을 샀어요. 근데 이 세락이라는 분이 그 대저택을 사가지고 바다 딱 앞에 쫙 펼쳐져 있고 엄청 큰 집을 샀어. 그래서 거기서 좀 지내시다가 집을 팔고요, 다시 조그만한 집으로 옮겼어요. 왜일까? 아, 갑자기 큰 돈을 만져가지고 도박으로 다 탕진해가지고 재산 다 잃어가지고 조그만한 집으로 옮겼을까? 이분은요, 갑자기 큰 돈을 얻게 되니까 이렇게 약간 이 돈을 언제 잃게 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랑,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불신이 자꾸 커지는 거야. 사람들이 나한테 갑자기 잘해줘요. 그러면 뭐야, 이것들이 내 돈 탐내는 거야? 막 이런 생각 드는 거야. 그리고 누가 친구가 우리 집에 왔다 갔어. 근데 돈이 조금 없어. 그러면 아, 저 친구가 가져갔나? 아니면은 친구가 왔어. 그럼 왜 우리 집에 왔지? 내 돈 훔쳐가려고 왔나? 막 이런 식으로 자꾸 불신이 커지는 거예요. 그냥 없을 때는 없는 대로 그냥 편하게 살았는데 갑자기 큰 돈이 생기니까 오히려 힘들고 불안감에 의심만 커져가는 거야. 그래서 이분이요, 자기가 받았던 십이억 육천만 원, 이 상당한 금액을 가족들이랑 친구들한테 다 나눠줬다고 해요. 내 못 가지고 있겠다고. 이게 자꾸 의심병만 들고 내가 불안해서 잠도 못 자겠다. 그냥 내가 자식들이랑 친구들한테 나눠줄란다. 그러면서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행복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대요. 그러다가 이분은, 프라네 세락이라는 이분은 팔십팔 세 때 사망을 하셨습니다. 팔십팔 세 때 사망을 하셨어요. 좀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좀 내내 죽을 뻔한 고비를 넘기시다가 마지막에 복권 일 등, 일 등이 딱 당첨이 되면서 이 사람은 정말 그냥 운이 좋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된 거야.
어떻게 보면 복권 당첨된 게 부러워서 가지고 온 것도 있어요. <laughs> 이 이야기는. 제 거 유튜브에 보시면요, 여러분. 그 세상에서 제일 재수없는 남자에 대한 얘기를 다룬 적이 있어요. 제 거 유튜브에 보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수가 없는 남자, 제일 불행한 남자라고 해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유튜브에 보시면 그 찾아보실 수 있어요. 근데 오늘 가지고 왔던 첫 번째 얘기는 세상에서 제일 운이 좋은 남자, 어떻게 보면 운이 좋은 남자라고 볼 수 있는 이 프라네세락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섯 번, 일곱 번 정도의 죽을 뻔한, 누가 봐도 죽을 뻔했던 고비를 넘기고 마지막에 복권 당첨까지 되고, 그리고 편안하게 가시는 길도 돌아가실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돌아가셨대요. 그것도 어떻게 복이잖아. 돌아가실 때도 되게 편안하게 돌아가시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얘기로는 이 프라네세락이라는 남자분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왔습니다.